안녕하세요. 한국표준협회 공개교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교육생들의 원활한 교육 수강을 위해 필요한 필수 사항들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은 총 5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첫 번째, 교육 참여, 두 번째, 교육비 수납, 세 번째, 생활 안내, 네 번째, 안전관리, 다섯 번째, 민원상담 창구 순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교육 참여 안내입니다. 먼저 수료 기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협회 공개교육을 수료하기 위해서는 총 교육시간의 80% 이상을 이수하여야 합니다. 다만 관계 법률에 의거하여 실시하는 법정 과정들은 교육시간의 100%를 이수하여야 합니다. 성실히 교육에 참여한 시간만을 이수시간으로 인정하오니 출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출결 관리입니다. 일반 교육생은 수기 출석부를 사용하며 강의 시작과 종료 시에 출석부에 본인 이름을 정자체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환급 교육생은 해당 지침에 따라 별도의 전자출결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먼저 휴대폰 앱스토어에서 HRD넷 출결 관리 시스템을 다운받고 앱에 로그인한 후 출결 체크에 QR을 선택하면 현재 수강하는 과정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하단의 입실 버튼을 클릭한 후 교육장에 부착된 QR을 인식시키면 입실 처리가 완료됩니다. 입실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었다면 하단의 입실란에서 입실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퇴실의 경우에도 동일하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QR 체크는 교육 실시 장소 일정 반경 내에 계셔야만 생성이 되며, 입실과 퇴실 처리는 단 한 번만 처리가 되오니 주의 바랍니다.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교육의 경우 일반 교육생은 줌화면과 접속 기록을 통해 교육 담당자가 직접 출석 처리를 하며, 환급 교육생은 교육 담당자가 교육 시작과 종료 시에 줌을 통해 안내드리는 QR코드로 출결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출결 관련 주의사항으로 대리 참석 확인 시 즉시 퇴실 및 미수료 처리되오니 신분증 확인 시 협조 부탁드리며, 지각, 외출, 조퇴 시에는 반드시 교육 담당자와 상담 후 안내에 따라 처리하셔야 합니다. 교육 시작 10분 후 입실부터는 지각, 교육 종료 10분 전 퇴실은 조퇴로 처리됩니다. 15분 이상 무단 이석, 출석 미처리 시에는 미수료 처리됩니다.
수료증은 교육 종료 후 2일 이내 교육생 이메일로 발송되며 수료증 확인은 이메일 또는 KSA 에듀 홈페이지 나의 학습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안전 관련 법정과정 수료증은 본인이 직접 출력하여야 하며 교육 종료 2일 후부터 안전보건공단 직무교육센터에서 수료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라이브, 듀얼 교육의 비대면 참석자 줌 설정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줌화면 좌측 하단의 음소거를 눌러 음소거 상태를 항상 유지해 주시고 발언하실 때만 음소거를 풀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음소거 옆 꺽쇠를 누르면 오디오 설정을 할 수 있으며 스피커와 마이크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비디오는 항상 켜주시고 꺽쇠를 눌러 비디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하단 중앙부에는 참가자를 확인할 수 있는 참가자 버튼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채팅 버튼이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는 보기 형태 설정이 있으며 갤러리 보기, 발표자 보기로 설정 가능합니다. 교육비 수납 안내입니다. 현장 납부를 하실 분들은 교육 시작일 휴식 시간에 행정사무실 수납 창구에서 카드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현금 수납은 불가하며 부가가치세법에 의거 한국표준협회는 교육부문에 대해서 면세사업자로 부가가치세가 붙지 않습니다. 금일까지 계좌이체가 확인되는 경우 영수계산서를 발급하며 오늘까지 입금이 안 된 경우 청구계산서를 발행하오니 빠른 이체 처리 부탁드립니다. 계산서는 교육 신청 시 작성해주신 계산서 담당자 이메일로 발송됩니다. 정부 지원 사업주 위탁훈련 환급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환급 프로세스는 기업에서 교육비를 훈련기관에 납부해 주시면 훈련기관에서 교육 수료 보고 후 환급 신청을 한국산업인력공단에 하게 됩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는 심사를 거쳐 환급액을 훈련기관에 지급하고 훈련기관에서 다시 기업으로 환급액을 전달합니다. 환급은 교육 종료 후 3에서 5개월이 소요됩니다. 생활 안내입니다. 한국표준협회는 교육생들이 원활히 교육을 수강할 수 있도록 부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여건에 따라 부대 서비스 제공이 제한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중식 안내입니다. 협회에서 제공하는 중식은 전자식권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자식권 사용을 위해서는 올리브 식권 앱을 설치하여야 하며 설치 방법은 휴대폰 앱스토어에서 올리브 식권 검색 후 설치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앱 설치가 완료되면 올리브 식권 앱을 실행하고 로그인 버튼 클릭, 아이디에는 본인 휴대폰 번호 11자리, 비밀번호에는 휴대폰 번호 끝 4자리를 입력한 후 로그인을 누르면 됩니다. 약관 동의를 해주시면 비밀번호 변경 안내가 나오며 변경하기를 눌러 비밀번호 변경을 완료해 주십시오. 비밀번호 미변경 시 타인이 도용하는 경우가 발생하오니 반드시 비밀번호를 변경하여 사전 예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포인트는 오리엔테이션 종료 후 교육 담당자가 지급 처리합니다. 2교시 이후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확인 방법은 마이페이지, 기업 포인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 사용 기한은 지급일로부터 30일입니다. 전자식권 가맹점 사용 방법입니다. 가맹점 탭에서 식당 확인 및 식사하신 후 가맹점 탭에 해당 식당 선택, 식사한 메뉴 선택, 금액 확인 후 합계 금액 적용 클릭, 개인 결제를 누르면 쿠폰이 생성되며 해당 쿠폰을 식당 카운터에 제시하시면 됩니다. 사용 완료하기 클릭 시 결제 완료되므로 주의하시기 바라며 결제 취소는 반드시 결제 취소를 눌러 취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메뉴에 없는 경우에는 포인트 결제에서 식비 입력 후 처리 가능하며 금액이 잔여 포인트 초과 시에는 포인트 결제와 추가 자비 부담으로 결제 가능합니다. 프랜차이즈 사용 방법입니다. 프랜차이즈 탭을 선택하시고 이용할 프랜차이즈 선택, 메뉴 선택, 금액 확인 후 결제하기 클릭, 개인 결제 클릭을 하면 쿠폰이 생성되며 쿠폰을 해당 프랜차이즈에서 제시하시면 됩니다. 쿠폰은 사용 내역에서 확인 가능하며 사용기한 연장이 안 되오니 만료일자 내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포인트 사용기한 이후 쿠폰 환불 처리 시 포인트가 자동 소멸되므로 환불 처리 주의 바라며 쿠폰 사용 시에는 사용 안내의 제한사항을 확인하여 사용 바랍니다. 숙박 안내입니다. 한국표준협회 공개교육은 비합숙 교육으로 숙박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강의장 내 안내 게시판에 교육장 인근 숙소 안내를 참고하거나 숙소 사진, 할인 정보 등을 확인할 수 있는 네이버 검색 또는 숙박 애플리케이션 이용을 권장드립니다.
주차는 교육장 여건에 따라 지원이 상이합니다. 주차와 관련해서는 교육 담당자가 별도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편의시설로는 교육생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휴게실에는 냉온수기, 다과 등이 있습니다. 무선 인터넷은 강의장 앞 화이트보드 상단에서 접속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흡연은 교육장 건물이 금연 지정 건물이므로 건물 외부에서 흡연하시길 바랍니다. 안전관리입니다. 화재나 지진 등의 재난은 언제 닥칠지 모릅니다. 항상 비상대피로와 소화기 위치를 확인하여 대비하시기 바라며 비상대피로는 교육장 출입구 쪽에 부착되어 있으며 소화기는 모든 교육장과 통로에 한 개씩 비치되어 있습니다. 감염병 발생 시에는 교육생분들의 적극적인 방역 협조를 부탁드리며 감염병 예방을 위한 기본 수칙을 참고하여 감염병 예방 부탁드립니다. 긴급 환자 발생 시에는 119 또는 교육 담당자에게 즉시 연락해 주시고 경미한 경우에는 외출, 조퇴 처리 후 병원 방문 또는 교육 담당자에게 상비 의약품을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원 및 상담 창구 안내입니다. 협회는 다양한 민원 및 상담 창구를 운영하고 있으며 교육 관련하여 불편사항 및 건의사항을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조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KSA 공개 교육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교육이 되길 바라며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한국표준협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